자, 이번 동영상 자료는 여러분들한테 나무와 꽃의 이미지를 어떻게 단순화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그림에 보면은 나뭇가지가 휘어져 있고 <clears throat> 꽃이 있어요. 여기도 나뭇가지들이 있고 멀리 있는 또 나무가 보입니다. 이 풍경은 봄의 과수원 풍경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뭇가지와 꽃 형태를 어떻게 단순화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뭇가지를 여기 있는 형태는 자연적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기적인 선으로 표현이 됩니다. 이러한 선이 몇 개 주어지고 여기에 꽃 이미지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. 이 모양은 나중에 반지 모양이나 브로치 모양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얘를 한 단계 단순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선의 흐름이 좀 더 부드럽게 되겠죠. 그리고 또 하나의 나뭇가지, 또 하나의 나뭇가지. 꽃 모양은 정돈된 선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된 형태가 이제 반지로 될 경우에는 자, 꽃 모양이 있고요. 여기서 이와 같은 형태로 반지의 모양으로 단순화될 수 있겠죠. 자연물의 형태가 단순화돼서 반지의 형태로 나왔습니다. 자, 펜던트 형태로 한번 변형해 볼까요? 펜던트라는 것은 고리가 있어서 줄을 끼웠을 때 매달려서 흔들리는 것을 펜던트라고 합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지의 모양이 나오겠죠. 가지가 하나, 두 개 있고 여기에 꽃 모양 두 개, 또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쪽에 또 하나. 자, 여기에 작은 모족이 들어갈 수 있겠죠. 자, 이런 모양이면 반지와 펜던트가 자연물에 의한 세트 디자인이 되겠습니다.